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하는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최근에 금액을 일억이나 인하를 했기 때문에 재촬영 온 현장이고요. 건물 정보로는 총층 십사 층에 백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지상 일 층과 지하 주차장으로 완비가 되어 있고요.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는 칠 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과 도보 십 분 이내입니다. 또한 대곡소사선이 개통 예정이고요. 지티엑스 B노선, D노선까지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네 개의 노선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투자의 목적으로도 너무나도 우세하겠고요. 또한 인근 초중고 학군이 너무 우세하기 때문에 아이들 학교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타입은 총 세 가지 타입이 있고요. 세 가지 타입 전부 다 평수는 비슷하고 구조가 약간 다르기 때문에 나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금액을 인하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고요. 실입주금이 이천만 원 정도 필요한 현장이기 때문에 당장 실입주금이 부족하신 신혼부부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현관이 안쪽으로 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현관 이용 가능해 보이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문 세 칸 신발장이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거울 시공까지 해드렸고요. 밑으로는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 벽면으로는 일괄소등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골드톤에 맞춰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먼저 주방과 거실이 펼쳐져 있고요. 가로로 펼쳐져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구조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주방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방은 이렇게 십일자형 구조라고 불릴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한쪽으로는 이렇게 식탁 시공을 해 주셨습니다. 이 공간은 조리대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부터 소개시켜 드리자면 여기는 이제 슬라이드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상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허리 숙이지 않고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안쪽으로는 싱크대 자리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곳곳에 이렇게 조리대 공간, 여분 공간 있습니다. 타일 마감은 이렇게 유광 타일 마감을 했기 때문에 청소하시기 용이하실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삼 구 가스레인지와 매립형 후드가 잘 숨어져 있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이 이렇게 십일자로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들 수납 공간으로는 모자름 없는 그런 수납 공간 연출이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스포크 삼 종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양문형 냉장고도 두 대 들어가면 알맞는 크기의 냉장고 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거실이 펼쳐져 있고요. 여기는 거실이 크게 나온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거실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왼쪽 아트 월 자리는 이렇게 가로로 긴 베이지톤 타일을 넣었기 때문에 은은하고 멋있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소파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는 이렇게 벽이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소파를 사 인용 이상 배치를 해도 알맞게 사용 가능해 보이고요. 한쪽으로는 월패드랑 각방 온도 조절기 위치하고 있습니다. 메인 등은 크고 밝은 거 세 개 들어갔고요. 이렇게 곳곳에 매립형 엘이디 등도 넣었기 때문에 밝은 분위기 연출해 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거실에는 이렇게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환기창도 거실 폭과 맞춰서 이렇게 시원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게 되면 뻥 뚫려 있는 뻥뷰까지는 아니지만 동간거리가 충분하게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 않는 전경 보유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바닥은 전체 다 이렇게 화이트 톤 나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오른쪽으로는 메인 욕실 위치하고 있고요. 메인 욕실도 들어가서 보면 메인 욕실은 이렇게 한쪽으로 샤워 공간을 따로 분리를 해 주셨고요. 수전은 해바라기 수전으로 스텐 모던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 밝은 느낌의 타일을 넣었기 때문에 깨끗한 느낌의 메인 욕실인 것 같고요. 세면대, 변기, 중간 선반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메인 욕실 반대쪽으로는 일 번 방과 이 번 방 위치하고 있고요. 일 번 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첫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 크기는 이렇게 일 인용 침대와 일 인용 책상 정도 놓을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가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곳도 아이들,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열 수 있는 환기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번 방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왼쪽으로는 이 번 방 위치하고 있고요. 이 번 방도 들어가서 보면 이 번 방과 일 번 방 크기는 거의 동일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공간도 충분히 아이들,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이렇게 이 번 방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베란다 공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베란다 공간에는 이렇게 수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셔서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일러실을 방화문으로 따로 분리해 주신 모습입니다. 안쪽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어, 이 공간은 보일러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베란다에도 이렇게 열 수 있는 환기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 습기나 환기 걱정은 조금 덜 하시겠습니다. 이번 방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맞은편으로는 메인 안방 위치하고 있고요. 메인 안방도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지금 안방은 현재 분양 사무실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책상이 있는 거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크기는 잘 나왔기 때문에 안쪽 벽으로 붙박이장과 부부침대, 그 다음에 왼쪽 벽으로 파우더룸 정도 놓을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신혼부부께서 안방 사용하시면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안방 환기창 역시도 이렇게 시원하게 되어 있고 전경은 거실 전경과 동일한 전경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은 느낌의 전경 보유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부부 욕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가서 보게 되면 부부 욕실 크기는 다소 아담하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세면대 공간에 이렇게 샤워 시설을 넣어 주셨기 때문에 아침에 출근길에 급하실 때는 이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안쪽으로 변기 배치해 드렸고 위에는 거울 수납장 잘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금 금액도 너무나도 저렴해졌고요. 실입주금도 적은 실입주금으로 충분히 도전해 볼 법한 현장이기 때문에 신혼부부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이었습니다. 내부적으로도 거실 주방과 방들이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매물이었고요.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